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오늘은 잡밥재미의 뉴비 컨텐츠 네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이 정말 고민을 많이 하실 테라버닝 캐릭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여름에도 테라버닝이 돌아왔는데요. 이번에는 무려 두 번의 테라버닝이 가능해졌습니다. 6월에 한 번, 그리고 8월에 한 번으로 총 두 번의 테라버닝 육성이 가능해집니다. 거기다가 테라버닝 캐릭터를 210레벨까지만 키우시면 코어 gemstone 90개, 경험의 코어 gemstone 5개, 이렇게 코젬도 많이 퍼주기 때문에 이번에 키우지 않으시면 정말 손해를 많이 보실 것 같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고 다양한 코인샵 물품들과 등급업 최종 보상이 17성 스타포스 강화 주문서이기 때문에 올드비 유저분들에게도 이번 이벤트는 정말 좋습니다. 버닝 서버에서는 메가버닝 캐릭터를 2개 키울 수 있는데요. 메가버닝은 테라버닝과는 다르게 130까지 폭풍 렙업을 할 수 있습니다. 버닝 서버에서도 테라버닝 캐릭터를 키울 수 있는데요. 이번에는 정말 제대로 버닝 서버가 박터질 것 같습니다. 테라버닝으로 버닝 서버에서 200까지 키우기가 좋은데 220까지 키우시게 되면 17성 유니크 앱솔랩스 무기와 유니크 도미네이터 펜던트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버닝 서버가 제대로 불탈 것 같습니다. 현재 알려진 바로는 피액과 피도미를 본서버로 옮길 수 있다는 대박 정보가 있기 때문에 뉴비와 올드비 모두가 지금 버닝 서버에서 다들 군침을 흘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버닝 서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나 리프일 텐데요. 9월 3일 점검 후부터 16일까지 리부트를 제외한 전 월드로 리프가 가능합니다. 130레벨 이상의 캐릭터로 최대 5캐릭터까지 원하는 월드로 리프가 가능하니까 이 점을 꼭 참고하셔서 소중하게 키우신 캐릭터가 사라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버닝 서버에서 제로가 생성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로가 없으신 분들은 버닝 서버에서 제로를 생성해주세요. 오늘 테라버닝 캐릭터 추천은 테라버닝으로 본캐를 키우고 싶은 분들과 버닝 서버에서 육성을 하고 싶은 분들의 니즈를 최대한 많이 고려해서 보스와 사냥이 밸런스가 좋은 캐릭터로 선정을 해보았습니다. 주관적인 기준으로 테라버닝 캐릭터를 추천하는 것이기 때문에 재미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테라버닝 캐릭터 추천 시작하겠습니다. 10년 만에 떡상으로 모두의 주목을 받고 있는 그 직업 듀얼 블레이더입니다. 듀얼 블레이더는 5차 이전에는 부실한 사냥기인 블레이드 퓨리와 보스기인 팬텀 블로우로 크게 좋다고 느껴지지 않았던 캐릭터였습니다. 하지만 5차가 되고 나서 완전히 다른 캐릭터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5차 카르마 퓨리는 최대 12명의 적을 1650%의 데미지로 7번 공격하는 참격이 3번 발동됩니다. 재사용 대기 시간이 10초라서 사냥과 보스에서 모두 큰 도움을 주는 스킬입니다. 특히 공격 범위가 엄청나기 때문에 웬만한 맵은 카피 한방에 원쟁컷이 나버립니다. 5차 블레이드 토네이도는 최대 10명의 적을 1320%의 데미지로 7번 공격합니다. 태풍은 일정 시간마다 최대 10명의 적을 990%의 데미지로 6번 공격합니다. 재사용 대기시간이 12초라서 사냥과 보스에서 모두 막강한 능력을 보여줍니다. 불토 캬퓨만 써도 웬만한 맵에서는 몬스터가 숨도 쉬지 못하고 사라집니다. 거기다가 30초 쿨의 서든 레이드와 45초 쿨의 에르다 샤워를 쿨이 돌 때마다 써주시면 사냥이 정말 재밌어집니다. 물론 4차 스킬의 사냥 범위가 정말 별로라서 200까지 키우는데 그렇게 좋은 캐릭터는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에겐 테라버닝이 있습니다. 테라버닝을 통해서 200까지 금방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이 듀얼 블레이드를 하기에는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새롭게 추가될 스킬도 정말 재밌는 스킬인데요. 5차 Hunted Edge는 블레이드 퓨리와 팬텀 블로우와 연계해서 사용할 수 있는 연계 스킬입니다. 재사용 대기시간이 16초라서 사냥에서는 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테섭이라서 본서브로 어떻게 넘어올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대로 넘어온다면 사냥에서는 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듀블은 45초 쿨의 무적기인 사슬지옥, 사용 후 3초 동안 무적 효과가 적용되는 90초 쿨의 무적기인 파이널 컷, 이렇게 두 개의 준수한 가동률의 무적기가 있어서 보스 생존만 두고 보면 메이플 전체 캐릭터 중에서 탑급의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60초 쿨의 아소라가 비숍의 홀리 매직 셀처럼 체력비례 데미지를 막아주기 때문에 뉴비들이 보스를 할 때 정말 좋습니다. 5차 블레이드 스톰은 최대 10명의 적을 1270%의 데미지로 7번 공격한 다음에 최대 10초 동안 전방 10명의 적에게 650%의 데미지로 연속해서 5번 공격합니다. 팬텀 블로우가 좁은 공격 범위 때문에 보스에서 좋지 않은데 블레이드 스톰은 공격 범위도 좋고 움직일 수도 있기 때문에 더 유동적으로 보스 딜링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스와 사냥이 밸런스가 좋은 듀블이지만 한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듀블은 총 코어수가 16개라서 유효 코어를 뽑기가 정말 어려운 캐릭터입니다. 사냥 주력기인 블레이드 퓨리, 보스 주력기인 팬텀 블로우, 중극딜기인 아수라, 이렇게 3중 유효 코어를 뽑으시면 만세 하고 외치시고 풀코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2순위로는 블레이드 어센션, 서든 레이드, 히든 블레이드를 선택적으로 코어 강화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블레이드 퓨리와 팬텀 블로우 이중척 코어를 먼저 강화해서 사용하시다가 3중 유효 코어가 뜨시면 2중 코어로 3중 코어를 강화할 수 있으니까 일단은 2중 코어로 사냥과 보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듀블을 버닝 서버에서 하셔도 큰 문제가 없는 것이 5차 스킬들의 퍼뎀이 우수하기 때문에 5차 스킬로도 충분히 220까지 사냥이 가능해서 일단은 이번 여름 이벤트로 주시는 코젬으로 2중 코어만 완성해서 사냥과 보스를 즐겨주시고 본서버로 오셔서 이후에 진행되는 이벤트로 코젬을 모으시면 나머지 스킬도 충분히 코강이 가능하니까 코강 때문에 듀블을 미리 포기하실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가장 최근에 추가된 신규 캐릭터 아델입니다. 신규 캐릭터답게 올라운더 플레이가 가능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주력 사냥 스킬인 디바이드가 퍼뎀이 좋아서 one kill 컷이 나쁘지 않고 공격 범위도 준수하기 때문에 전사 중에서는 사냥이 나쁜 편이 아닙니다. 물론 제로와 카이저만큼의 사냥력을 보여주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전사치고는 사냥이 준수한 캐릭터입니다. 또한 오더라는 사출기도 있기 때문에 사출기 one kill 컷을 맞출 수 있다면 나쁘지 않은 상향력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다만 에테르 수급이 패치로 까다로워졌기 때문에 보스에서는 상황을 보면서 적당한 수의 검들을 사출해야 한다는 단점 아닌 단점이 있습니다. 4차 다이크는 최대 8초 동안 키다운이 가능하고 키다운 중 최대 HP의 일정 비율로 피해를 입히는 공격을 포함한 피격 데미지 40%가 감소됩니다. 사용 즉시 적의 공격을 받으면 4초 동안 무적이 되어 피해를 무효합니다. 사용한 후 바로 무적이 되고 키다운 시 체력 비례 데미지를 감소시켜주기 때문에 아델은 보스 생존이 어렵지 않은 캐릭터입니다. 5차 인피니티는 시전과 해제 동작 중 무적입니다. 30초 동안 존재하며 770%의 데미지로 두 번 공격하는 18자루의 에테르소드를 창조합니다. 무적과 딜을 담당하고 있는 스킬이었지만 최근에 에테르소드의 수가 너프가 돼서 아델의 딜이 조금 힘들어졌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아델의 보스 딜은 나쁘지 않기 때문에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델의 신규 5차 스톰은 듀블의 아수라가 생각나는 지속형 딜링 스킬입니다. 퍼뎀은 조금 만족스럽지가 않지만 90초 쿨에 15초 지속으로 가동률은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아델은 10초 bind인 스콜과 1분 쿨에 11만 퍼뎀의 단타기인 루인이 있어서 아직도 보스를 하기에는 나쁘지 않은 캐릭터입니다. 무적기, bind, 극딜기 이렇게 보스를 할 때 필요한 스킬들을 아델은 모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사 중에서도 가장 밸런스가 좋은 캐릭터입니다. 하지만 아델은 신캐릭터답게 코어 강화가 어려운 캐릭터입니다. 다행히 총 코어수가 10개라서 유효 코어를 뽑기에는 어렵지 않은 캐릭터입니다. Creation, Order, Divide 이렇게 3층 코어를 우선적으로 코어 강화해주시면 되겠습니다. 2순위는 Shard, Territory, Blossom으로 선택적으로 코강을 마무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5차는 Infinity, Ruin, Restore 순으로 코강을 마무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Divide의 퍼뎀이 좋기 때문에 버닝 서버에서 220까지만 키우려고 하시는 분들은 Divide만 제대로 강화해주시면 220까지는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의 매생을 책임지고 있는 사랑스러운 썬콜입니다. 썬콜은 주력 사냥 스킬인 체인 라이트닝의 one kill 컷 배율이 642%로 좋기 때문에 몬스터를 한방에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체인 라이트닝을 쓰기가 힘든 지형에서 자주 쓰이는 3차 아이스 스트라이크도 one kill 컷 배율이 506%로 좋기 때문에 썬콜은 무자본에게 정말 좋은 캐릭터입니다. 인텔이 있어서 사냥할 때도 답답하지가 않습니다. 5차 아이스 에이지는 최대 15명의 적을 1100%의 데미지로 10번 공격한 다음에 해당 범위를 얼립니다. 얼어붙은 지면은 15초 동안 유지되며 지면 위의 적에게 일정 시간마다 275%의 데미지로 3번 공격하고 빙결을 중첩시킵니다. 도트 데미지를 주는 장판을 깔아줘서 썬콜의 사냥을 편하게 만들어주는 스킬입니다. 5차 Spirit of Snow는 30초 동안 최대 10명의 적을 880%의 데미지로 9번 공격하고 빙결을 중첩시킵니다. 2분 쿨에 30초 지속으로 나쁘지 않은 가동률을 보여주는 스킬입니다. 설치기라서 썬콜의 사냥에 큰 도움을 주는 스킬이지만 밧줄을 타거나 공격을 하지 않으면 소환수들은 스스로 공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 점만 주의해주시면 되겠습니다. 40초 쿨의 Thunder Break, 45초 쿨의 에르다 샤워, 45초 쿨의 블리자드, 이렇게 총 3개의 광역 스킬이 추가로 있어서 사냥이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좋은 캐릭터입니다. 호강도 무척 쉬운 캐릭터라서 Chain Lightning, Lightning Spear, Blizzard 이렇게 3중초 코어만 강화해주시면 호강은 끝일 정도로 정말 편한 캐릭터입니다. 또한 무적기이자 bind인 Freezing Breath와 상태 이상 방어기인 Elemental Adapting도 있어서 보스를 잡기도 정말 편한 캐릭터가 바로 썬콜입니다. 다만 무자본 라이트 유저에게 정말 좋은 썬콜이지만 보스들이 생각만큼 잘 안 나오는 캐릭터라서 고자본이나 딥하게 상위 보스를 노리시는 유저분이라면 불독이 썬콜보다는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사냥이 재밌고 좋은 캐릭터를 찾으신다면 아크가 바로 그 캐릭터입니다. 아크는 사출기와 이동기를 제외한 주력 사냥 스킬들의 퍼뎀이 전부 다 좋기 때문에 정말 몬스터를 잘 잡는 캐릭터입니다. 거기다가 5초 쿨에 채워지지 않는 굶주림, 9초 쿨의 Abyss Charge Drive, 9초 쿨에 걷잡을 수 없는 혼돈, 1분 쿨에 기어다니는 공포, 1분 쿨에 끝없는 고통, 3분 쿨에 황홀한 구속, 3분 20초 쿨에 근원의 기억, 이렇게 총 7개의 광역 스킬이 있기 때문에 쿨 타임에 맞게 광역 스킬만 제대로 써주시면 어떠한 맵에서도 아크는 몬스터를 놓치지 않습니다. 아크는 잠식 제어 스킬을 이용해서 레포와 스펙터 상태로 자유롭게 변신할 수 있습니다. 보통 레포 상태보다 스펙터 상태의 스킬들이 범위가 더 좋기 때문에 변신했을 때 더 시원한 사냥을 즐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레포 상태에서도 공격 범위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사냥을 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Flame, Scarlet, Gust, Abyss 스킬을 쓰면 이렇게 bullet이 모이게 되는데 bullet 스킬을 직접 누르거나 자동 모드로 만들어서 bullet으로 몬스터를 타격하면 다양한 스펠 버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주력 사냥 스킬이 좋은 퍼뎀과 공격 범위를 가지고 있고 사출기와 광역기 같은 사냥의 필수적인 스킬도 많이 있기 때문에 사냥에서는 아크의 단점을 찾기가 많이 어렵습니다. 특히 5차 새어나오는 악몽과 흉몽은 끝나지 않는 악몽과 흉몽을 강화하는 스킬로 쿨이 될 때마다 잠식 제어 스킬로 변신하면서 쓰기만 해주시면 더 이상 맵에서 몬스터가 남아나지 않습니다. 아크는 자체 bind인 황홀한 구속과 극딜기이자 무적기인 48초 쿨에 기어다니는 공포와 200초 쿨의 근원의 기억이 있어서 보스 생존을 하는데도 어렵지 않은 캐릭터입니다. 또한 Scarlet Charge Drive와 지워지지 않는 상처를 공중에서 쓰면 텔포 판정을 받기 때문에 수호의 전기줄 같은 보스 패턴을 회피하는데도 정말 좋습니다. 거기다가 스펙터 상태일 때 공중에서 점프키를 누르면 잠시 채공도 가능해서 특정 보스의 패턴을 회피하는데도 정말 좋습니다. 아크는 이렇게 util이 많이 있기 때문에 라이트하게 메이플을 즐기시는 뉴비들이 보스를 잡기에도 정말 좋은 캐릭터입니다. 총 코어수가 8개라서 유효코어를 뽑기는 어렵지 않지만 모든 코어를 다 강화해야 되기 때문에 호강 난이도는 어려운 편입니다. 하지만 유효코어를 뽑기가 쉽기 때문에 제가 말해드리는 우선순위에 따라서 코강을 버닝 서버에서도 220까지 충분히 키우실 수 있습니다. 라이트하게 키우실 분들은 주력 스킬이 잊혀지지 않는 악몽, 레포 상태의 사출기인 차지 드라이브, 스펙터 상태의 사출기인 다가오는 죽음, 이렇게 3개의 코어를 3중첩해서 코강을 마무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코어들은 220 이상으로 키우실 예정이라면 전부 다 강화해줘야 하기 때문에 천천히 선택적으로 모두 풀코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아크를 추천해드리는 이유는 이번에 나온 신규 5차 영혼이 굶주리는 짐승이 정말 이펙트가 미쳤습니다. 이펙트도 멋진데 퍼뎀도 좋기 때문에 아크가 약간 떡상할 예정이니까 미리 아크를 키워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인구수 1위였던 궁수의 희망 패스파인더입니다. 궁수 캐릭터를 하고 싶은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가장 밸런스가 좋은 캐릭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인구수가 캐릭터 성능의 주된 척도가 될 수는 없겠지만 어느정도 참고는 할 수 있습니다. 특히 5위까지 살펴보시면 아델, 페파, 듀블, 썬콜, 소마 전부 보스와 사냥 간의 밸런스가 잘 맞춰진 캐릭터 같습니다. 페파는 좋은 기동력과 기본 사냥 주력기인 블래스트의 좋은 공격 범위로 사냥하면 패스파인더가 생각날 정도로 사냥이 좋은 직업입니다. 또한 이번 여름방학 이벤트처럼 코인을 캐기가 어려울 때는 코인 캐기 부캐릭으로 더 각광을 받는 직업이 바로 패스파인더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사냥이 좋은 패스파인더도 거미와 퍼뎀이라는 두 마리 토끼는 잡지 못했는데요. 주력 사냥 스킬인 카디널 블래스트의 one kill cut 배율이 318%라서 몬스터를 한방에 잡기가 어렵습니다. 다행히 매크로 설정을 통해서 페파의 낮은 one kill cut을 어느 정도는 보완할 수 있습니다. 스킬의 정보창을 보시면 이렇게 매크로가 보이는데요. 이걸 한 번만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Cardinal Blast, Cardinal Discharge 순으로 매크로를 등록시켜 주시면 페파의 기본 세팅이 끝나게 됩니다. 약간의 delay는 있겠지만 Blast Discharge로 두 번을 때릴 수 있어서 페파의 one kill cut을 어느 정도는 보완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Combo Assault와 Edge of Resonance 같은 강력 스킬도 있어서 버닝 서버에서 220까지 키우기에 페파는 나쁜 캐릭터가 아닙니다. 체력 비례 데미지를 막아주는 Ancient Astra와 Obsidian Barrier가 있어서 페파는 보스 생존도 나쁘지 않은 캐릭터입니다. 5차 Ultimate Blast는 사용시 현재 보유한 모든 relic 게이지를 소모하여 최대 15명의 적을 5000%의 데미지로 15번 공격합니다. 시전 중에 무적이라서 극딜을 하면서 생존까지 챙길 수 있는 정말 좋은 스킬입니다. 이렇게 사냥과 보스에서 평균 이상은 되는 페파이지만 역시나 큰 문제점이 있습니다. 페파도 코강이 너무 어렵습니다. 총 코어수가 9개라서 유효코를 뽑기는 쉽지만 어차피 나중에 거의 모든 코어를 다 강화해야 돼서 코강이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아크와 마찬가지로 우선순위에 따라서 코강을 마무리해주시면 되니까 너무 겁먹지는 마세요. 1순위는 Cardinal Discharge Blast Ancient Astra, 2순위는 Cardinal Transition Triple Effect Edge of Resonance Combo Assault, 3순위는 Split Mistel Raven 순으로 우선순위에 맞게 코강을 마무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220까지 키우시려는 분들은 Cardinal Discharge, Cardinal Blast, Combo Assault 혹은 Edge of Resonance 이렇게 사냥 코어들만 강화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여름에 제가 버닝 서버에서 키울 예정인 사냥 효율의 끝판왕 키네시스입니다. 버닝 서버는 사냥이 좋은 캐릭터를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 본캐라면 밸런스가 좋은 캐릭터도 좋겠지만 저같이 버닝 서버에서 빠르게 치고 빠지려는 분들은 원킬컷이 낮으면서 사냥을 잘하는 키네시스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5차 Psychic Bullet은 Psychic 포인트 3칸을 소비하고 들고 있던 적과 전방에 있는 최대 8명의 적을 1210%의 데미지로 6번 공격합니다. 일정 시간마다 최대 8명의 적을 1070%의 데미지로 3번 공격하는 블랙홀이 4번 발동됩니다. 적을 들고 있는 상태에서 방향키 아래키와 Psychic Grab키를 눌러서 Bullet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하기도 정말 간편한 스킬입니다. Bullet은 원킬컷 배율이 845%라서 몬스터를 한방에 죽이기가 정말 쉽습니다. 이렇게 좋은 Bullet을 가지고 있는 키네시스이지만 한가지 큰 단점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Psychic 포인트를 소모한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하신다면 사냥에서는 Psychic 포인트로 머리가 아플 필요가 없습니다. 사냥을 하면서 5초마다 Psychic Drain을 깔아주시고 Psychic 포인트가 바닥을 치고 있다면 Psychic Charging을 45초마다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210초 쿨의 Psychic Over와 120초 쿨의 Ever Psychic을 써주시면 풀로 Psychic 포인트가 차기 때문에 사냥할 때 Psychic 포인트로 골머리가 아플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Ever Psychic을 시전하고 Psychic Move로 동작을 cancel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키네시스는 Bullet 이외에도 5차 Psychic Tornado와 Moving Matter도 사냥에 큰 도움을 주기 때문에 키네시스는 사냥에서 지적할 것이 1도 없는 정말 좋은 캐릭터입니다. 하지만 총 코스가 13개라서 유효코를 뽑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필수 코어는 Ultimate Material, Psychic Grab, Ultimate BPM 이렇게 총 3개로 가장 먼저 코강을 마무리해 주셔야 합니다. 3중첩 6코어표를 보고 코강을 해주시면 되는데 Ultimate Train과 Psycho Break 둘 중에서 하나를 취향껏 선택해서 선택적으로 코어 강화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행히 Bullet이 퍼뎀이 높아서 웬만하면 원킬이 나기 때문에 버닝 서버에서 220까지 키우시려는 분들은 이번에 얻을 수 있는 경코잼으로 Bullet을 우선적으로 강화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신규 5차가 추가되었지만 생각보다 만족스럽지 않기 때문에 저처럼 버닝 서버에서 치고 빠지려는 분들에게만 키네시스를 적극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테라버닝 캐릭터를 추천해드렸습니다. 한가지 잊고 말을 안 해드린 것이 있는데 5차 전직을 하고 이렇게 Arcane Symbol stat을 찍어주는 것이 사냥에 정말 큰 도움을 줍니다. Arcane Force 렙이 딸리면 딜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newbie라면 우선적으로 Arcane Symbol 레벨을 올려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번 테라버닝이 좋은 것이 테라버닝을 끝내고 주는 칭호에 추가 심볼이 붙어있고 죽순으로도 심볼 buff를 얻을 수 있어서 생각보다는 편하게 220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